자, 그래서 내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어, 내력을 알려면은 잘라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라내서 C점에 대해서 잘라서 나타낸 그 그림, 그 부분만 나타낸 그림을 이제 자유물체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C점이고 이 부분을 잘라낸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여기에 발생한 내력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어, 내력을 표시를 한 거죠. 플러스 방향으로. 그래서 엔씨 여기서 나가는 방향, 인장력 방향이죠. 그 다음에 전단력은 이렇게 되는데 왜 아랫방향으로 했는데 플러스냐? 이거는 어, 부호 규정에 따른 거예요. 전단력은 이렇게 이렇게 발생하는 걸 플러스로 보자. 지금 여기 자른 단면이 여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요게 지금 플러스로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표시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모멘트는 요걸 모멘트를 플러스로 보자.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인장력은 뭐 여기서 N이라고 그랬죠. 인장력은 요거를 플러스로 보자. 예, 이게 기본 그 기준입니다. 기준. 예. 내력 표시 기준이. 내력 표시 기준이. 그래서 뭐 이게 인장인지 뭐 압축인지, 그 다음에 전단력이 이렇게 작용을 하는지 뭐 반대로 작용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력을 표시를 해야 되는데 어, 플러스로 표시하는 거를 어, 플러스로 표시할 때는 어, 이런 기준을 가지고선 표시를 하자, 이런 것 뿐이에요. 나중에 어, 실제로는 이대로 아니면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죠? 값이. 그래서 그렇게 플러스로 표시를 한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는 여기가 하중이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이렇게 사다리꼴로 돼 있는데 그걸 둘로 나눈 거예요. 이렇게 둘로 나눠서 하나는 직사각형, 하나는 어, 삼각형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래서 색깔로 표시를 해볼게요. 색깔로 해보면 여기 있죠? 여기 요 삼각형은 요 지금 제가 색칠하고 있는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 요게 이제 사각형 부분이 되는 거죠. 두 개로 나눈 거예요. 사다리꼴을 바로 적용하면은 복잡하니까, 예, 두 개로 나눠서 요 사각형 부분은 계산해 봤더니 오백사십 뉴턴이 나오고, 삼각형 부분은 계산해 봤더니 백삼십오 뉴턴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부분서부터 생각을 해보면 나온 이유를, 어, 여기가 지금 구십이잖아요. 그죠? 구십이니까 구십 곱하기 높이잖아요. 밑변이 지금 삼 미터죠. 그죠? 삼 미터. 그 다음에 이거에다가 이분의 일을 해줘야죠. 그래서 이제 백삼십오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사각형은 요 밑에가 지금 요 높이, 요 높이가 주황색으로 해야겠네요. 요 높이가 지금 백팔십 뉴턴 미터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백팔십 곱하기 밑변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백사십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어, 내력을 계산할 준비는 다 끝난 거죠. 예. 그래서 여, 내력 계산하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힘의 평형방정식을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 를 적용을 해보면 수평력이 뭐가 있냐면 지금 엔씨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른 수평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영이죠. 그래서 엔씨는 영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면, 자, 잘 써야겠네요. 그죠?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니까 먼저 여기 일, 이, 일, 오, 그래서 수직 반력 하나 있죠. 일, 이, 일, 오 있고, 그 다음에 아랫방향으로 백삼십오 있고, 아랫방향으로 또 오백사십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랫방향으로 브이씨가 있네요. 그죠? 맞죠? 예, 이렇게 해서 보면 브이씨는 오백사십 뉴턴이 나와요. 근데 이제 플러스 값이잖아요. 지금 브이씨가. 그러니까 원래 생각했던 요 아랫방향이 맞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랫방향이 맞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전단력 구했으니까 모멘트만, 엠씨만 추가적으로 더 계산하면 되겠네요. 요것만. 그래서 모멘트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밑에다가.
모멘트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하는데 요거는 C점에서, 예, C점에서 적용을 할 거예요. 근데 왜 C점에서 적용을 할까요? 어, 여기 미지력이 많으니까, 예, 여기서 적용을 하면 이러한 축력이나 전단력, 물론 이제 계산은 했지만 어, 여기를 통과하는 어, 축력이나 전단력은 모멘트를 발생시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고려할 필요가 없죠. 모멘트만, C점에서의 모멘트만 미지력으로 남기 때문에 어, C점을 기준으로 해서 모멘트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C점에서는 엠씨만 남는 거예요. 엔씨나 브이씨는 모멘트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멘트가 하나 있죠. 순수 모멘트가 삼육사오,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예요. 그 다음에 일이일오, 예, 요 반력, 그 수직 반력 일이일오에다가 이제 거리가 이제 삼 미터인데 요거는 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을 시키니까 일이일오에다가 삼을 곱하자. 그 다음에 백삼십오 뉴턴은 어, 팔거리는 지금 이 미터죠. 이렇게 이 미터죠. 그리고 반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을 시키니까 플러스 백삼십오 이 미터가 되는 거고요. 오백사십 도 시계 방향이니까, 아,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오백사십에다가 팔거리는 일 점 오죠. 이만큼. 요게 영이다. 놓고선 엠씨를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엠씨는 음, 엠씨는 요게 넘어가서 삼육사오가 되고요. 요게 또 삼육사오예요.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플러스 삼육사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백칠십 넘어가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백칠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백십. 그래서 최종적으로 값이 얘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천팔십 뉴턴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게 마이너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원래는 좀 지우고 보면 요, 요 방향인 줄 알았더니 요 방향으로 가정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요 방향이 아니라 실질은 요런 방향이란 얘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어, 정방향 모멘트, 요, 요걸 정방향 모멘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방향, 이런 모멘트가 발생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크기는 천팔십 뉴턴 미터인데 그 작용하고 있는 방향은 요런 방향이 되는 거죠. 예. 요거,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내력을 다 계산했네요. 예. 충력은 영이고 내부에서 작용하고 있는 충력은 영이고 내부에서 작용하고 있는 전단력은 요거고, 예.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요 부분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서 전단력 없으니까 영이고, 요게 아니 전단력이 영이 아니라 충력이 영이고 여기에 오백사십이 작용하고 있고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천팔십 뉴턴 메타가 작용하고 있는 거다. 아, 이렇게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일단은 끝났는데, 어, 이거는 이제 반력에서부터 어, C점의 내력을 계산을 한 거고, 한번 자유단에서부터 어, C점의 내력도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유단에서부터 계산을 하면 좀 더 단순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보면서 실제로 이 값이 똑같이 나오고 있는지 어, 그걸 한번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